그, 자, 침착하게. 그렇지. 계속 생각을 하고 있어야 돼요. 막히지 않으려면.
계속 여기 쪽만 할 거예요.
준비됐어요? 음, 시작. 음, 이렇게 멈칫하지 않게끔 계속 집중해서 열심히 생각해야 돼요. 지금처럼. 그렇지, 그렇지. 아유, 잘하네. 오, 멋져. 시작. 아유, 잘하네. 자,
우와.
음, 됐어요. 넘어가요. 선생님 다 아니까. 좀씩 느려지고 있네요. 팡팡팡팡 나와야지. 그렇지. 시작. 아니지. 집중해야 된다니까. 어떻게 육십 다음에 오십이야. 쓰기 전에 한 번에 보고 지금처럼 옷 쓰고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. 미리 답이 오십팔인지 오십삼인지 생각하는 거예요. 걔는 뭐예요? 그렇지. 지금처럼 해야지. 넘겨서 시작. 지금도 옷 또 써놨네. 얘가 쓰기 전에 오십인지 육십인지 생각해야지. 미리 보고 미리 생각해서 한 번에 쓰는 거예요, 답은. 그렇지. 음.